안녕하세요. 오늘 매물은 경산시 압량면 가일리 소재 위치 좋은 공장창고 매물입니다. 가일리는 영남대학교 경산캠퍼스 동편에 위치한 신대부적지구 부근으로 대로변에서 가까운 거리로 접근성 좋은 매물입니다. 본 매물 주위로는 공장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오늘 매물 대지 458평의 넓은 토지로 도로 코너에 입지해 있어 가시성 및 접근성 좋은 편입니다. 공장 창고 건물 앞에는 아주 넓은 마당이 있어 대형 차량 진출입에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2021년 2월에 준공난 건물로 건물 내 외부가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공장입니다. 공장 처마 끝부분 높이가 9m로 전혀 답답함이 없습니다. 공장 옆에는 사무소를 약 27평으로 넓게 건축하여 업무를 편하게 볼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오늘 매물 대지 486평, 공장 면적 123평, 사무실 면적 27평으로 매매가는 10억 5천만원입니다. 매매가는 최선을 다해 절충 노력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매물 안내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하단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